안녕하세요. 저는 비지에프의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서비스 플랫폼팀 최민지 책임입니다. 이번 이십사 년도 빼빼로데이는 귀여운 캐릭터인 이 리락쿠마와 콜라보를 진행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리락쿠마 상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렇게 핑크 색깔 리락쿠마 리유저블 백인데요. 바닥에도 공간이 엄청 넓고 이 상품의 소재가 재활용 소재래요. 집에 하나씩 두고 어디 여행 가실 때나 쇼핑 가실 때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핏이 요, 요런 핏이에요. 좀 귀엽지 않나요? 핑크 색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연핑크색. 안에 수납 공간도 이렇게 위쪽도 있고 아래쪽도 있고 밖에만 캐릭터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에도 캐릭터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안에 포켓이 또 숨어 있어요. 포켓 하나, 포켓 둘, 포켓 셋. 너무 실용적인 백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너무너무 탐나는 이 귀여운 리락쿠마 애기용 가방. 애기 있었으면 제가 무조건 샀다. 어떤가요? 애기들이 착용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가방이 뒤쪽에도 하나 있고 앞쪽에 리락쿠마도 가방이에요. 여기에 애기들 조그마한 물건들 담을 수도 있고 여기는 애기들 공책이나 색연필 이런 것도 담을 수 있고 추천드립니다. 노란색으로 귀엽게 생긴 텀블러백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여기에 스트랩으로 잘 고정이 돼서 이렇게 열면 물통이나 텀블러를 넣어 다닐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는 캐리어 파우치인데요. 이게 지금 생각보다 엄청 단단한 소재예요. 실제로 그 저희가 쓰는 캐리어 소재랑 똑같은 소재고요. 오, 이렇게 옆에 보면 공간도 옆으로 이만큼 넓어지고 안쪽에도 따로 수납할 수 있게끔 큰 포켓 하나, 작은 포켓 하나, 둘, 총 세 개. 그리고 이게 그냥 캐리어백이 아니라 이쪽에 스트랩으로 연결돼 있는데 연결하면 크로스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요건 리락쿠마 얼굴이 담긴 미니 파우치. 요것도 똑같이 가방에 매달아서 사용할 수가 있고 생각보다 좀 커요. 사이즈 보이시죠? 여기 안에 딱 에어팟이나 버즈 넣고 다니면 친구들이 야, 이거 어디서 샀어? 이렇게 얘기할 완전 핫템. 자, 다음으로는 항상 차량에 가지고 다니는 아니면 미니백에 가지고 다니는 장바구니. 이렇게 열면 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봐요. 여기 안에 공간도 이만큼 넓어요. 제 머리, 머리통도 하나 다 들어갈 것 같은데 평소에 뭐 편의점 쇼핑할 때 과자를 세 봉지만 사도 엄청 많잖아요. 여기 안에 딱 담아 다니면 환경도 보호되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귀여운 리락쿠마 얼굴이 그려져 있는 에코백. 평소에 내가 뭐 백팩이나 너무 큰 가방이 부담스럽다면 이 가방 하나만 딱 들고 가면 너무 실용적이에요. 여기 위에 똑딱이도 달려있어서 너무 무겁지 않은 상품들을 들고 갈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리락쿠마가 담긴 틴케이스. 제가 요거 비슷한 게 있는데 안에 좋아하는 연예인들 포토카드 여기에 평소에 담고 다니거든요. 이 귀여운 리락쿠마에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들까지 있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이 가방은 리락쿠마 얼굴이 가득 담긴 토트백. 들었을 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음, 디테일 대박. 손잡이도 리락쿠마예요. 심지어 여기 가죽도 리락쿠마예요. 리락쿠마 천지. 음! 짜잔! 내가 좋아하는 남자애나 여자애한테 너 가방 써라 하고 줬는데 딱 받았어요. 근데 열었는데 헉, 대박! 빼빼로랑 젤리가 한가득 있어요. 그럼 저 완전 심쿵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패딩 파우치. 이게 다른 상품들의 컬러랑 다르게 약간 좀 시크한 느낌이 있어요. 또 소재도 패딩 소재라서 이런 천 소재보다는 이렇게 반딱반딱하면서 반전 매력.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파우치 사이즈가 엄청 커요. 거의 제 얼굴을 다 담을 만한? 안에도 보면 여행 갈 때도 샴푸, 로션, 폼클렌징 다 담고도 충분히 공간이 남을 것 같거든요. 좀 너무 시크하지 않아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팔. 어? 이게 뭐지? <laughs> 그 다음은 이렇게 디테일 보이시나요? 리락쿠마 귀여운 얼굴도 두 개나 있고 색상도 화이트, 노란색, 브라운톤, 그리고 귀엽게 하트까지. 요거는 핸드폰 이렇게 해서 액세서리용으로도 너무 귀엽게 달 수 있고, 내가 아 핸드폰 손으로 잡기 귀찮아 했을 때 이렇게 그냥 팔에 걸고 대롱대롱 이렇게 다녀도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이 상품은 엄청 튼튼한 캐리어예요. 앞에서 봤을 때는 어? 엄청 귀여운 가방인데? 하는데 수납 공간이 엄청나요. 심지어 이렇게 뒤에 우리 평소에 캐리어에 끼울 수 있는 그런 밴드도 있어서 활용적일 것 같아요. 그리고 크로스 스트랩도 있어서 가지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디테일이 느껴지는 게 미니 캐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밴드가 없거든요. 근데 이것도 옷 같은 거를 보관할 때 딱 고정이 되게끔 밴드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도 저는 이번 상품에 너무 소름 돋는 게 리락쿠마 얼굴이 다 있어요. 이렇게 공간이 엄청 넓게 돼 있어요. 되게 세심하게 만든 것 같아서 저도 하나 장만을 하고 싶네요. 리락쿠마 인형 키링. 이거 뭔지 아시나요? 빼빼로예요, 빼빼로. 한 번도 리락쿠마가 빼빼로 든 적을 본 적이 없는데 씨유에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붙이고 다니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상품은 장난감 정리함입니다. 찍찍이로 돼 있어서 내가 안에 상품을 보관을 하고 딱 닫아놓으면 먼지 쌓일 일이 없어요. 엄청 커요, 생각보다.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이게 그냥 상자면 사실 엄마가 어, 왜 그렇게 너무 큰 거를 가져왔어? 라고 혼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게 따로 빠지고 딱 접으면 너무 작아지죠. 아까는 엄청 큰 상자였는데 이렇게 작게도 보관할 수 있고 탁 펴서 내가 평소에 정리하지 못했던 옷들 먼지 쌓이지 않게 차곡차곡 보관할 수도 있어요. 이 상품도 집에 하나씩 장만해 놓으면 언제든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기 리락쿠마 그립톡, 리락쿠마 친구들 딱 붙였을 때 헉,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보세요? 오, 제 핸드폰에 이 색깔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여보세요? 어디야? 너무 귀여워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상품들이 끝이 아닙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음, 이게 뭐 무슨 상품 같으세요? 원터치 텐트입니다. 오. 와! 이렇게 텐트 보시면 뒤쪽에 통풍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바닥면에 매트같이 깔 수 있는 것도 있어서 바닷가 가거나 산 쪽에 놀러 갈 때 딱 이 가방에 넣어서 들고 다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리락쿠마와 콜라보한 상품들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기 있는 전 상품 모두 빼빼로가 동봉돼 있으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리락쿠마 상품은 오직 씨유에서만 만날 수 있으니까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